옛날 그리스에 절친한 두 친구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중 한 친구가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잡혀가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사형수의 어머니가 위독하다는 연락이 전해집니다. 곧 사형을 당하게 된 청년은 어머니 얼굴을 한 번만이라도 보고 죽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자 그 사형수의 친구가 나서더니 자기가 대신 감옥에 들어가 있을 테니 친구를 집으로 갔다 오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왕은 사형수의 친구에게 만약 내 친구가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는 기꺼이 자기가 대신 죽겠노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 왕은 그 친구를 대신 감옥에 가두고 사형수에게 나흘간 말미를 주어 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사흘이면 갔다 올 수 있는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나흘째 되는 날 저물어 가도 그 사형수는 돌아오질 않았습니다. 친구는 헤세드, 사랑, 인애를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욥의 생각에는 친구란 14절의 말씀과 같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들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쉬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당하는 친구를 동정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야. 큰 환난과 시험 중에 있는 친구가 비록 전능자 하나님 경외하기를 저버린다 할지라도 친구들의 위로가 있어야 함을 말합니다. 이는 친구의 사랑, 친구의 연대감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친구 간에도 헤세드, 사랑과 자비, 그리고 연대의식이 분명히 있어야 참다운 친구라는 것입니다. 친구란 친구의 어려움을 보고 사랑과 자비를 느끼는 사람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마치 마른 강바닥과 같았습니다. 욥은 그의 친구들이 이런 와디와 같다고 말합니다. 마른 강바닥입니다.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누나. 쉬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친구들을 믿을 수가 없구나. 자네들은 마치 말랐다 불어나는 시냇물 같아 라고 번역을 합니다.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가 아닐까요? 좋은 친구는 어려울 때 도움을 주는 친구가 진짜 좋은 친구입니다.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어려울 때 친구를 돕지 못하는 친구들 때문에 더 어려워진 욥의 탄식을 듣습니다. 참된 친구는 어려움을 당할 때 알 수 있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사형수 친구는 과연 돌아왔을까요? 드디어 사형을 집행하기 위해 교수대에 그를 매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사형수가 숨을 헐떡이며 뛰어 들어옵니다. 이제 내가 돌아왔으니 내 친구를 풀어주십시오 하고 외치면서 쓰러졌습니다. 왕이 늦은 이유를 물으니 돌아올 때 큰 비로 강물이 불어나서 도저히 강을 건널 수 없어 늦었다고 그 까닭을 설명합니다. 얘기를 듣고 있던 왕은 두 사람의 참된 우정에 감탄합니다. 두 사람을 모두 풀어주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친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평생의 좋은 친구로 삼아 보시지 않겠습니까? 그 한 사람이란 자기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한 사람만 가져도 세상을 능히 이기고도 남을 줄로 믿습니다.